그리고 접을 사람들 빨리 접어요. 분명히 큰 거 나온다. 그때 가서 뭐 접을 거다 이러지 말고 빨리 접어. 오늘 접어 오늘. 그때 가서 뭐 이거 나와서 접네 마네 하지 말고 무조건 나온다니까. 오늘 접어요 닌저씨들. 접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번 주 수요일이죠. 업데이트 한 지가 이제 스탯 리뉴얼 돼가지고 많이 걱정했던 부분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뭐 영상에서 뭐 이런 이런 일이 생기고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일이 생길 것 같다, 그렇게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대로 일어나고 있어. 리니지 뭐 게시판이라든지 카페라든지 뭐 여러 닌저씨들 모인 데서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어요. 뭐 대충 요약하자면 분명히 스탯 리뉴얼이라는 거는 예전에도 했었고 뭐 이때까지 계속 몇 년에 한 번씩 해왔던 업데이트인데, 이 스탯을 건드면 이게 리니지에서 가장 큰 부분인데 뭐 이게 한순간에 막 밸런스가 틀어져. 기존에 해왔던 거랑 이게 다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누구는 혜택을 많이 볼 수도 있고 누구는 손해를 볼 수도 있고, 이리 돼버리면 엔씨가 이렇게 만들어버려도 유저들끼리 막 니가 사기네, <laughs> 야 용기사가 더 사기다 이러면서 이제 서로 이제 싸우는 거야. 이게 진짜 그런 일이, 이런 이야기를 영상에서 했는데 진짜로 이렇게 되고 있어. 지금 막 게시판이나 어디 카페나 뭐 사람들 가봐. 가면 막 뭐가 사기네, 니가 사기네, 너가 더 사기다, 너프해라, 진짜 그러고 있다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나는 오늘 이제 어제 말을 좀 줄였잖아. 오늘 얘기하자고 그랬던 이유가, 내가 어제 나오자마자 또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건 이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도 누군가는 기분이 안 좋고 누군가는 손해보고 <laughs> 뭔가 그럴 수 있어가지고 어제 얘기를 하지 말자 그랬잖아. 그래서 오늘 얘기하자 그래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하는 건데, 어때요? 엔씨의 이 스탯 리뉴얼 본섭에 바로 넘어온 거. 자, 하루 겪어보니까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나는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이제 스탯이 75까지 이제 찍어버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추타, 말도 안 되는 이 옵션들 마음에 들지? 아, 이거 옵션 좋잖아. 당연히 마음에 들죠. 격수도 마음에 들고 요정도 마음에 들고 법사나 뭐 한술도 마음에 들고, 아 좋잖아. 피해량도 올라가고. 근데 문제는 걱정이, 그래 올라가면 좋지, 나도 올릴 수 있으니까. 근데 정말 이게 밸런스가 괜찮냐는 거지. 때리는 입장도 좋지만 자기도 맞아야 되잖아. 이래 되면은 뭐 의문사도 나오고 뭐 괜찮겠냐고. 근데 그게 실제 나오니까 진짜 실제로 그리 되고 있어. 나도 용기사지만 나도 누군가를 의문사 시킬 수도 있어. 나도 힘이 75기 때문에 나도 누군가를 의문사를 시킵니다. 나도 의문사를 당해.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막 지금 막 이게 지금 그래. 근데 그때 또 걱정했던 부분이 하나가 뭐 데미지와 이거를 75까지 찍으면 힘에다가 다 찍으면 남는 스탯이 몇 개 없어요. 근데 리니지라는 거는 개인전도 하고 단체전도 하고 뭐 1대1도 하고 다 하잖아. 근데 힘에다가 이거를 다 몰빵을 해버리면 <laughs> 용기사 기준으로 제가 101렙이잖아. 101렙에 엘릭서 모두 다 먹고 힘 75 찍고 스탯이 6개가 남아요. 여유 스탯이 6개야. 그럼 이거를 어디에 찍어요? 카리스마 찍고 싶고 막 wiz도 찍고 싶고 con도 찍고 싶은데 우리는 전투해야 되니까 뭐 데스힐이나 뭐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 wiz에 찍는단 말이야. 위즈. <laughs> 뭐 스탯 연구하고 할 것도 없어. 그냥 힘 좋아하면 힘 찍고 나머지 wiz 찍어야 돼. 이런 상황이야. 근데 이렇게 해도 지금 이게 뭔가 엔씨가 또 다른 걸 만졌는지 이게 이거 6개 찍어가지고는 답이 없어요. 한 30개 찍어야 돼. 지금 느낌으로 그래. 한 30개 찍어야 뭐 원래 그런 느낌이 들어. 그럼 이거를 한 30개 빼야 돼. 그럼 힘을 한 45로 찍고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거든. 그럼 이 칼이 안 박혀. 이거 엔씨가 101렙도 스탯이 이렇게 모질란데 누구 보고 이거 해라고 스탯을 이렇게 만든 거지? 이게 이제 나 혼자 연구하면서 든 생각이야. 야, 이거 나만 모질란 거 아닐 건데? 뭐 기사도 당연히 모질랄 것이고 환술도 모질라. 분명히 스탯이 모질라. 맞죠? 그래서 아, 엔씨가 이거 지금 해라는 게 아니고 나중에 <laughs> 한 105렙이나 레벨을 더 그때 가서 나와야 되는 거를 지금 나왔나? 지금 나올 수 있는 이 스탯으로 그 뭐냐, 그냥 1대1 하고 썰자 하는 사람들은 여기 설명이 안 들어갑니다. 1대1 하고 썰자 하시는 분들은 뭐 힘 다 찍고 뭐 알아서 해도 되는 건데, 뭐 1tier 단체전 전투하시는 분들 있죠. 저기 뭐 피닉스 서버나 뭐 이런 서버들 이거 75 다 찍으면 스탯 몇 개 안 남아요. <laughs> 그걸로 뭐 카리도 찍고 위즈 노답이야. 진짜 이거 75 찍고는 힘들어. 진짜 엔씨가 지금 이거를 한 105렙이나 뭐 더 위에 미리 그 때를 맞춰가지고 업데이트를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거를 75로 찍으려면 나머지를 장비로 충당해야 돼. 장비 스탯 붙은 거 있잖아. 미노스 반지 이런 거 있죠. 미노스 반지 이런 거에 all stat 뭐 두 개씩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반지를 두 개씩 뽑기를 해라 이런 느낌이 또 들어. 아니 부족한 부분이 많은 거 그거를 장비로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욕심 부려서 75로 가져가려면 장비로 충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뭐 구악세 맞추고 뭐 그렇게 해라 이런 느낌 같아. 그리고 항상 엔씨가 이때까지 이런 업데이트를 할 때 해왔던 거는 데미지를 주고 데미지를 강하게 만들고 캐시템을 팝니다. 방어형 <laughs> 캐시템 이런 식으로.
진짜 너 아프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규 액세서리 이래가지고 나온다니까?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뭐 팔찌가 저번에 한 개밖에 안 났으니까 뭐 수호 팔찌 이래가지고 방어형 리덕 붙은 거 이런 거나 리덕 마방 붙은 걸로 해가지고 마법이랑 아프지 이래가지고 수호 팔찌 리덕 아니면 뭐 마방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재련석 신규 재련석 이런 거 나와가지고 방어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거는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엔씨가 데미지를 이렇게 많이 올려가지고 이런 거를 팔아먹기 위한 뭐 다다음 주 돼가지고 완전 뭐 개사기 악세 뭐 방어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뭐 무슨 재련석이 됐건 뭐 부추 재련석이나 뭐 투구 재련석이나 이래가지고 뭐 이동 속도 증가 3%. <laughs> 그러니까 뭐 재련석도 뭐 부추는 뭐 특화된 게 있을 거 아니야. 무기는 공속이었고 부추는 뭐 이속이고 이속 3% 증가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뭐 그러겠죠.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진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 특정 캐릭터를 뭐 지목해가지고 뭐 용기사가 사기네, 뭐 법사가 사기네, 뭐 기사가 사기네 이런 얘기를 오늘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 말도 안 되는 이게 사기입니다. <laughs> 이게 사기야. 이거 캐릭터가 문제가 아니고 이거 만들어낸 엔씨가 문제고 이게 사기야. 엔씨 진짜 이거 어떻게 밸런스 맞추려고 이거 나온 거야. 그럼 엔씨 입장에선 그러겠지. 또 리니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그러겠죠. 야, 그러면 콘 찍으면 되잖아. 콘에 안 아프려면 리덕도 있고 내성도 있고, 진짜 리니지 모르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근데 뭐 썰자 안 당하고 그냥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콘을 뭐 70이나 이렇게 찍어도 돼. 어차피 사냥만 하니까. 근데 우리 이제 여기 라인들 전투를 해야 되잖아. 이거 다 찍으면 마방은 어떻게 하고, 힘이 안 들어가면 칼이 안 박히면 또 어떻게 하고, 카리스마를 안 찍어서 적중이 안 되면, 그게 이거 찍는다고 답이 아니에요. 이건 진짜 뭐 몸몰이용이나 썰자 방지 그거 때문에 나온 게 콘 같아. 이거는 콘 찍을 스탯이 없어. 그래서 나도 이것저것 실험을 많이 해봤어. 카리스마도 좀 너프 됐어요. 카리스마도 찍어보고 뭐 콘도 몇 개 찍어보고 뭐 데미지 실험도 하고 방어도 해보고 했는데, 제가 실험해본 결과 지금은 방법이 내가 내린 결론은 그래. 힘 75 이거를 포기하던가, 깔끔하게 포기해. 이것 때문에 지금 막 마방이랑 뭐 콘이랑 다 포기해야 되잖아. 이거를 포기를 해야 돼. 이걸 포기하고 이거를 한 65까지나, 제 101렙 기준입니다. 한 55까지 찍으면 조금 뭔가 조금 예전처럼 조금 뭔가 밸런스를 있는 캐릭을 가져갈 수 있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나 같은 경우는 1대1도 많이 하잖아. 개미굴이나 1대1 그 사람들은 다 75로 찍고 온단 말이야. <laughs> 그러면 이제 이거 찍었다가는 답이 없는 거죠. 이건 정말로 단체전 가는 스탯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포기를 해서 밸런스를 자체적으로 맞추느냐, 아니면 이제 쌍민호 반지 사고 나중에 나오는 그 절대 반지, 설마 엔씨 절대 반지에 스탯이 5개 붙어 있거든. 엔씨가 스탯 지금 부족하게 해놓고 이거 뽑기로 팔아먹을 그런 거 아니죠 엔씨? 설마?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몇 억 써가지고 장비로 메꾸게 만들 것이냐. 이거 진짜 노답이잖아요. 몇 억 써야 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뭐 너도 한 대 맞으면 죽고 나도 죽고 나만 아프냐 너도 아프지, 그냥 힘 75로 계속 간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래, 나도 한 대 맞으면 죽는데 너도 잘못하면 한 대 맞으면 그런 느낌으로 셋 중에 하나 해야 돼. 아몰라 그냥 힘 75, 어디 가서 뭐 고라니 마냥 죽더라도 그냥 힘 75, 아니면 75 포기하고 밸런스로 뭐 힘을 좀 한 20개 정도 버리고 데미지 안 나오더라도 마방이랑 뭐 좀 몸빵을 좀 맞추느냐, 아니면 몇 억 써가지고 뭐 미친듯이 렙업 해가지고 막 쌍민호 반지에 막 사알파스에 막 오기망에 막 이런 거 다 차든가, 셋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떤 걸 선택하실라나? 지금 제 장비와 지금 제 레벨에서는 진짜 이거 오바야. 이거 75 찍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진짜 내가 먼저 때리든가 네가 먼저 때리든가 그 싸움이야 지금. <laughs> 나한테 맞은 사람들도 죽는 사람들이 있어. 의무사막 당한다니까. 지금 리니지가 지금 이렇게 바뀌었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거를 포기 못하고 계속 가져가느냐 포기하느냐 그건데 아직 결정을 못하겠네. 진짜 이게 매력 있는 옵션이야. 말도 안 되는 옵션이야. 엔씨가 원하는 게 뭐지? 왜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을까? 여러분들, 엔씨가 업데이트 할 때는 항상 뒤에는 그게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돈 벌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이렇게 만드니까 사람들이 막 부족하잖아. 그거를 뭘 팔아가지고 돈 벌려고 뭔가 지금 아마 뒤에 뭐 나올 것 같아. 야, 1렙만 더하면 스탯 더 가져가니까 폭탄 던지기 해라. 지금 폭탄 던지기 기간이잖아. 폭탄 던지기 하던가 지금 엘릭서 팔고 있고, 뭔가 추억 귀걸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캐시템이 나올라 그러나? 다들 닌저씨 분들 항상 화나 있고 민감한 거 아는데 싸우지 마요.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엔씨가 이따구로 만들어 놓으니까 그 카페나 뭐 어디 게시판 가면 싸운다니까 진짜. 죽고 와가지고 야 저거 개사기다 너프해라 이러고 진짜 닌저씨들 한 대 맞으면 막 느금마 이러면서 욕하면서 막 화내는 사람들인데 의문사 당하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 가봐, 게시판이고 딴 데 가봐. 화난 사람들 많아 지금. 그래가지고 야 뭐 너프해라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누가 야 용기사 개사기다 너프해라 이렇게 적은 거야. 그럼 여기 댓글에 이제 용기사들 다 가가지고 왜 용기사가 개사기냐, 환술이 더 개사기다 이러면서 뭐 이거 갑자기 또 환술 유저 와가지고 야 법사가 더 개사기다 이러면서 막 너가 더 개사기 너가 더 개 이렇게 싸우고 있다니까 진짜 이렇게 지금. 어허... 우리끼리 싸울 문제가 아닙니다. 엔씨 좀 어떻게 이거 내가 얘기한 지 지금 한 2, 3주 됐는데 이거 안 돼. 엔씨 이거 좀 개선해야 돼.
진짜 좀 개선해야 돼. 콘 찍을 스탯이 어딨다고 이 양반아 지금. 나 이것 때문에 지금 개이득 많이 봤어. 내가 하나 보여줄까요? 테섭에 잠깐만. 나 이거 콘 내 몸몰이 있잖아. 몸몰이 봐봐. <laughs> 아, 나 저거 이득 본 거 하나 있네. 제 몸몰이 캐릭터입니다. 91레벨. 콘을 55까지 찍어놨어. 몸몰이 할 때만 쓰는 캐릭입니다. 갑자기 reduction이 11개가 생겼어. <laughs> 야 이거, 야 몸몰이 완전 개이득이야. 어차피 이거는 사냥 안 하거든. 그냥 뭐 몸몰이 아주 그냥 reduction 11개 생겨가지고 지금 완전 물약값 쌉 개이득. 몸몰이나 썰자 방지용으로 콘 55. 완전 추천. 아, 아주 그냥 뭔가 이득 보긴 봤네. 그렇죠. 콘 55는 저렇게 쓰는 거예요. 그냥 썰자 방지나 몸몰이용이나. 다른 클래스가 뭐 더 개사기네 뭐 그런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 그냥 엔씨가 이거 너무 욕심나게 만들었고, 클래스별로 와, 나도 얼마나 욕심났으면 75를 지금 포기를 해야 된다는 거 알면서도 지금 너무 저게 좋잖아 옵션이. 아, 어떡하지 이거? 75를 버리자니 아 고라니가 될 것 같고 어떡하지? 이 버리면 분명히 뭐 1대1 이런 거 안 되고 그냥 단체전 스탯이 되는, 안 죽으려는 스탯이 되는 거잖아. 칼이 안 박힐 건데. 이거 내가 해보니까 65까지 찍으면은 칼이 잘 안 박히던데. 아무리 못해도 70은 찍어야 이거 칼이 박힐 건데. 여러분들이 저 같으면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 그냥 힘 75 한다고. 힘 75 하면 내가 one kill에 죽어. 그 대신 나한테도 one kill에 죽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laughs> 이제 너 죽고 나 죽고야 이거. 너 죽고 나 죽고 그냥 뭐 그냥 선빵 치면 이기는 거야. 선빵 치면. 선빵 치면 이기는 건데. 어허. 그러니까 왜 게임을 왜 이렇게 만들었냐는 거지. 선빵 치면 이기는 거 좀 그렇잖아. 누가 그냥 턴 먼저 치면 이기는, 그냥 끝나. 끝. 턴 치면 끝. 힘 75라고 뭐를 고민하냐고. 뭐를 고민하냐니 뭐 많은 고민을 하죠. 힘 75에 쌍민호 반지에 뭐 사알파스에 오기망에 뭐 요래 끼면은 좀 괜찮긴 한데, 그러면은 뭐 한 2, 3억 써야 되는 것. 자, 여튼 지금 리니지가 이렇게 유저들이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너무 싸우지도 마시고, 엔씨가 이거를 다시 패치를 해준다면 좋을 건데 제 생각에는 패치를 안 해줄 것 같아. 엔씨가 이때까지 해온 걸 봐서는 그냥 뭐 서로 다 죽어라 이런 식으로 가고, 나중에 이제 뭐 진짜 뭐 돈을 벌려고 그러겠죠. 결론은 돈이지 뭐. 수호 귀걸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니요, 이제 뭐 서로 개사기다 그러는 거죠. 지금 상황은 그래. 지금 상황은 서로 뭐 야 용기사가 사기다 이러고 막 기사가 더 사기다 이러고 뭐 환술이 더 사기다 이러면서 뭐 서로 막 야 요정이 더 사기다 이러면서 지금 막 서로 죽을 때마다 야 용기사 사기다 이러면서 이제 이러고 싸우고 있는 거지. 유저들끼리 막 네가 더 사기, 너가 더 사기, 야 개사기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엔씨 때문에 유저가 싸운다.
티키타카가 안 돼. 지금 티키타카가 안 돼요. 다른 것도 좀 손댄 것 같아요. 뭐 적중이나 그리고 몬스터나 뭐 이런 것도 손을 댄 것 같아. 지금까지는 이제 고렙들 이야기를 한 거고, 저렙들 기준에서 그러니까 이제 뭐 100렙 이하, 이제 레벨이 안 되면 75까지 못 찍어. 엔씨가 무조건 레벨을 100렙을 찍으라고 하는 업데이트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렙들 뭐 97렙, 뭐 95렙, 뭐 98렙, 막 99렙 그분들 기준에서도 손을 많이 댔어. 그러니까 뭐 기존에 60까지 찍으면 뭐 하나하나 다 따지면 또 취향 길어지니까 이만큼 줬는데 이거를 75로 늘리면서 어느 구간에는 너프가 된 거야. 아시겠죠? 최고로 가면은 어차피 스탯이 많이 들어가니까 좋아지는 건데 이걸 이제 늘리면서 그 구간이 있는데 그게 이제 구간에 너프된 구간이 있어. 스탯은 한정돼 있고 엘릭스 더 먹으라고 뽑기로 팔아먹고 그걸 더 먹으면 기존하고 똑같아지는 뭐 그런 현상도 있어요. 저렙들 기준에서. 가만히 있다가 너프된 거지. 돈 쓰면 원래대로 되고 이런 것도 있어 지금. 이거는 나중에 또 자세히. 그리고 몬스터도 약간 손댄 것 같아. 몬스터는 그대로인데 캐릭터 이게 뭐 안 보이는 뭐 그런 게 있거든. 그거를 손댄 건지 몬스터를 손댄 건지 뭐 기존보다 물약을 좀 더 많이 먹는다든지 뭐 좀 더 늦게 죽는다든지. 그러면 이게 캐릭터가 지금 이거 완전히 막 뜯어 고친 거잖아 지금 스탯을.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 삭제도 되고 너프도 되고 막 그랬던 거야. 75까지 가니까 너무 개사기 되면 안 되니까 기존에 뭐 베이스라든지 뭐 그런 걸 좀 손을 댄 수도 있지. 그래서 이제 체감이 되는 분들도 있겠죠. 갑자기 막 물약이 막 원래 안 먹었는데 갑자기 물약을 쓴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고. 여튼 리니지를 할 거면 적응해야 되겠죠. 근데 이번에는 엔씨가 실험을 안 한 것 같은데, 제일 좋은 거는 엔씨가 다시 뭔가 다시 좀 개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상하게 뭐 또 뭐 캐시템 팔아먹으려 그러지 말고 엔씨 이거는 정말 잘해야 돼. 리니지 이거 정 떨어져 가지고 갑자기 게임 접는 사람들 나온다니까. 야, 콘스탯 이거 와, 이거 진짜 썰자 방지로 나온 것 같아. <laughs> 썰자 방지. 팩트는 캐시템이라고 걱정입니다. 엔씨가 데미지를 주고 방어형 캐시템 뭐 팔아먹을까봐 걱정이다. 신규 수호 팔찌 이런 거 나올까봐 나올 수도 있는 게 보면은 여기도 약간 불안하고 팔찌가 있는데 이 자리도 좀 불안하고 여기에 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뭐 문신 이래가지고 <laughs> 딱 누르면 문신 별 모양으로 딱딱딱 맞추면 뭐 리덕 세트 이래가지고 막 이런 캐시템 뭐라 그러지? 이런 것도 있어. 모바일 게임 가면 이런 거 있잖아. 문양, 문신 뭐 갖다 붙이면 말 다 되지. 그래가지고 뭐 1번 문양, 2번 문양, 3번 문양, 4번 문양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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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뭐 5단계까지 띄우면 가운데 거를 이제 뽑기로 해가지고 옵션 돌리, 아 잠깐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뭐 갖다 붙이면 뭐 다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거 나오라는 거 아니고 엔씨. 그러니까 너희들 아프니까 이거 하면 덜 아프다 이런 식으로. 근데 엔씨가 이때까지 그렇게 해왔다니까? 엔씨가 이때까지 수년간 계속 그렇게 게임을 운영해왔어. 공격을 주고 방어를 팔고, 방어를 주고 공격을 팔고 이런 식으로 해왔으니까 내가 설마 이번에도 그렇게 하지 않겠지 하는 거죠. 아니겠지요. 수호 귀걸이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설마. 설마 설마 하다. 어허, 쌍팔찌. 야, 유저분들 서로 개사기다 그러면서 싸우지 말고 다들 진리납시다. 용기사가 제일 개사기야. 다들 용기사 해. 그리고 다들 억울해하지 말고 요즘에는 클래스 체인지 되잖아. 용기사가 개사기 같으면 용기사 바꾸고 <laughs> 성기사가 개사기 같으면 성기사 바꾸면 돼. 너무 막 진짜 막 느금마 이러면서 난리가 났더라고. 싸우지 마요. 우리끼린 잘 지내야지. 닌저씨들끼리. 엔씨가 그 이상한 짓 한 건데 그걸 유저들끼리 싸울 필요가 있나? 자, 여튼 기다려봅시다. 엔씨가 좀 다시 좀 뭔가 좀 해주기를. 상황이 너무 심각하긴 해요. 아, 설마 엔씨 절대 반지 뽑기 나오진 않겠지? 갑자기 스탯이 부족하시죠 이러면서 막 절대 반지 스탯 5개 이러면서 막 지배 반지 3개 갖다 주면 절대 반지 이러면서 막 어허, 돌침대도 아니고. <laughs> 절대 반지 몰라요? 여기 있네. 그거 변신 절대 반지. 내가 말하면 나온다고. 아, 진짜 그 부분 완전 억울한 게 내가 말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엔씨가 나오려고 다 계획해 놓은 거를 내가 얘기를 하는 거라니까? 여러분들 <laughs> 엔씨는 항상 머릿속에 어떻게 하면은 더 캐시템 팔아먹을까 그 생각하고 있는데 유저들 머리 위에 있다니까? 여러분들 머리 위에 엔씨가 있습니다. 엔씨는 벌써 다 계획을 짜놨어. 나오려고 하는데 태산군주가 얘기하니까 지금 움찔하는 거지. 아, 저거 팔려고 했는데? 이러면 진짜 그런 느낌으로 말을 하는 거지. 내가 말을 해서 나오는 게 아니야. 엔씨는 다 벌써 다 만들어 놨어. 나만 조용히 하면 된다고. 아, 이 양반아 조용히 할 거면 방송을 왜 하나? 어허, 안 나오겠지. 설마. 유저들이 나한테 화풀이 한다고. 그렇죠. 맨날 뭐 하면 태산이 때문에 이러면서. 이번에 그러지 마. 나 어떤 클래스가 개사기라고 말 안 했다? 어? 태산이 때문에 너프됐다. 저 맨날 그랬다니까 진짜. 이번에는 어떤 클래스 개사기라고 안 했어. 용기사가 제일 개사기야. 다른 캐릭 놔두고 용기사 너프해. 나도 진심으로 지금 마음속으로 저 클래스가 너무 개사기다는 클래스가 있어. 근데 이제는 클래스 체인지가 되잖아. 그걸로 넘어갈 거야. <laughs> 다음 클래스 체인지 때 그 개사기 클래스로 내가 넘어갈 거야. 여러분들, 이거 뭐 이제 누가 개사기다 알 필요는 없어.
같이 가서 개사기 하면 되지 뭐. 안 그렇습니까? 군주가 개사기 같으면 뭐 군주 가면 되지 뭐. 억울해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클체가 한두 달 아래 나와. 지금 스탯 조져 놔가지고 엔씨의 계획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겠네. 지금 어떤 캐릭터들이 좋다고 이렇게 느끼는 캐릭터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뭐 다음 달쯤에 클체가 나오는 거지. 이게 또 엔씨의 돈벌이 수단이잖아. 클체가. 클체하는데 돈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좋은 클래스로 클래스 체인지 하게끔 클체를 팔아먹으려 그러나? 맞잖아. 지금 뭐 아 용기사 너무 좋아 보이는데 용기사 바꾸고 싶은데 이런 사람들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엔씨가 계획을 했던 거지. 클체로 용기사를 개사기로 만들면 사람들이 용기사 바꾸려고 돈을 많이 쓰겠지? 그래가지고 클체가 나올 수도 있죠. 돈벌이 수단으로. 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 신규 캐시템 안 나오고 <laughs> 그래, 클체 나온다면야 뭐 괜찮지 뭐. 개사기 뭐 캐시템 안 나오면 다행이지. 아 모르겠다. 뭐가 나올란지 무섭네. 그리고 접을 사람들 빨리 접어요. 분명히 큰 거 나온다. 그때 가서 뭐 접을 거다 이러지 말고 빨리 접어. 오늘 접어 오늘. 그때 가서 뭐 이거 나와서 접네 마네 하지 말고 무조건 나온다니까. 오늘 접어요 닌저씨들. 접는 척 하지 말고 <laughs> 빨리 좀 접어. 아, 이 양반들 왜 안 접는 거야 도대체. 닌저씨들 접는다 그러고 왜 안 접어? 빨리 좀 접어. 아 빨리 접어가지고 좀 아이템 값이 똥값이 돼야 그 나도 신화검 한 3만원에 살 건데 아 이거 왜 아이템이 똥값이 안 되냐? <laughs> 빨리 접어 좀. 신화검들 왜 안 접어 도대체? 왜 안 접는 거야 도대체? 자네들이 한 5명씩 접어야 그 똥값이 될 거 아니야. 이번에 그 신화검들 한 3명 더 접읍시다. 아이템 아주 그냥 폭삭 내려앉게. 왜 안 접는 거야? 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